진주시가 최근 진주혁신도시와 금산면을 잇는 3.8km의 자전거 도로를 개통했습니다. 이렇게 남강변의 자전거 순환도로가 이어지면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분들에겐 편리해졌지만 인근 주민들의 반응은 사뭇 다른데요. 일부 구간이 오랫동안 농로로 이용됐던 길인데 자전거 도로가 만들어졌다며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이 금산 쪽이나 혁신도시에 계시는.
진주시가 46억 원을 들여 조성한 자전거 도로의 개통식을 할 때 한편에는 농로에 자전거 도로가 웬 말이냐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문제의 자전거 도로 구간은 진주혁신도시의 종합경기장 건너편. 별도의 농로가 없어 주민들이 오랫동안 농로로 이용하던 하천둑 구간입니다. 이 강둑길을 이용하지 않으면 농사용 차량이나 농기계가 아래 비닐하우스 단지로 접근할 수 없습니다.
농로가 먼저 생겼지 자전거 도로가 먼저 생긴 게 아니다. 이걸 어찌 해줘라. 그 이야기 하니까는 자전거 도로부터 개통해놓고 그 다음에는 차후에 이제 내년부터 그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농민들의 민원에 진주시가 한 임시처방은 농로와 자전거도로 겸용입니다. 농기계와 차량 운행이 잦은데 자전거까지 다니면서 사고 위험이 적지 않습니다.
배운기 그게 참 위험하거든요. 이 백밀러도 없고 제가 다니면서 좀 많이 봤거든요. 사고 나는 거로.
진주시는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전거 이용자뿐만 아니라 보행자 및 농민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경상남도와 협의하여 별도의 자전거 도로를 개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공사가 필요하다는 건데 애초 주민들의 의견을 제대로 수렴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농민들은 설치 중인 자전거 도로 가로등의 불빛도 비닐하우스 농작물에 피해를 끼칠 수 있다며 대책 마련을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